아니다. 터미널이네? Uplink?
봐봐, 내 말 맞잖아. 완전 암흑이잖아.
Uplink 두 개네 그러면.
뭐가 완전함.
아니네.
완전 암흑은 아니야.
나 저 부분만 보고 완전 암흑인데.
소명 시스템이 뭐야?
오, 스브라시.
자원 없어 이게.
슬리퍼 다 깨우고 안 맞고 잡아달라고요?
네.
왜 그래요? 저도 이제 게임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제 좀 몸을 사려야 됩니다. 약간 말년 때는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라.
이 뭔 개소리야!
좀 다소 기네?
왼쪽 젠. 어.
아, 이거 밑으로 내려가겠네, 슈발.
한번 에스원 아니야? 이거 에스원 글쎄요.
아니야, 클러스터야, 클러스터야. 아야. 어, 가서 얼려야겠는데? 이거 버텨만 줄래요? 우리 좀 쉽게 하자, 이번 거. 이거 우리가 스캔을 최대한 빡 스캔을 밟아줍시다. 이거 십 홈으로 최대한 시간을 끌 동안 스캔을 좀 빡세게 밟자. 체력 손실 감안하고 그냥 빨리 밟자. 얻어맞아서 체력 까지는 것보다 훨씬 낫겠다.
십 다 썼어.
오케이, 최대한 밟, 빨리 밟아줄게. 이거 하고 웨이브 한 번만 보겠다.
씨야, 저기서 퍼질 것 같은데.
흩어지겠지, 하나.
아, 얘.
나, 나 내려간다.
그래서 이때 앞에 있는 거 딱 밟아주는 거야.
나 밑에 밟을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밟으면 낫다.
좀 많이 오거든요, 이거? 이거 후다닥 밟고 빨리 올라가야겠다.
올라가, 올라가.
나 올라간다. 두 개.
저도 올라왔어요.
아, 빵댕이 때리지 마세요.
끝났어, 끝났어. 해, 뒤로 가면서 싸워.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끝. 라스트 하나. 나름 쳐달라면 괜찮게 망한 것 같은데 그냥 다소 툴을 조금 쓴 것 뿐이지 탄 그렇게 자체는 많이 아낀 것 같아요.
네.
아니, 일단 깨끗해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 없는데 오른쪽에 꺾으면 뭔가 있어. 과연 이게 뭘까?
슬리퍼네요.
슬리퍼가 좀 있네요.
아이야.
위에 있다 이거. 어?
올렸다. 젠장.
오예, aggressive.
아, 혼자 싸우게 그래.
이런 거 도와줘야지.
누가 못 닫았어?
난 모르겠어. 문이 닫혀있는데? 이런 거 도와줘야지. 아, 이게 의리 아니겠습니까? 팀원 간의 전우애.
이가 볼게요.
예?
괘씸하다. 누가 문을 닫고 방관을 하였다.
응?
어, 뭐야?
응?
어, 그 와중에 한 대 맞았어?
음? 전 못 봤습니다, 선생님.
<laughs>
혹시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는 앞에만 보고 있었는데.
몰라요. 저도 못 봤어요.
어?
응.
아, 이쯤 되면 슬리퍼가 불쌍해진다고? 아니죠.
어이?
얘들이 얼마나 사회의 약인데. 일로와. 뒤져, 이 새끼야.
아, 불길한 문이에요.
왜요? 아.
이거 빼지고.
자, 여러분, 간지와 불안을, 불안함을 동시에 잡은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이문 되시겠습니다.
풀.
어, 근데 정말 깔끔하게 보-, 들여보내주네. 왜지, 일단은.
헐? 문 열자마자 갑자기 꽥 하면서 올 수도 있는 거고.
탱크가 꽥.
없는데?
네, 패스워드 찾아야 되거든요.
여긴 문이 불안정해서 안 열림. 오, 에러.
자, 물이 불안정한 전력 공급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백구십삼, 백팔십오.
작동이 중지될 위험이 있다.
네, 어, 오케이.
전력 공급 완료.
뭐라?
팔십 초.
버텨. 아닌가?
어, 빨리 밀고 가야 될 것 같아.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어, 피널이네.
조명 시스템 그거니까
야.
팔십 초 뒤에 조명이 꺼진다고 하니까 암전이니까 이거 우리
팔,
그냥 밀어, 총으로.
들어가. 개빨리 들어가.
이거 뭐야? 잠깐만, 뭘 해야 돼?
터미널 오육육 command, command 그거 쳐가지고 찾아야 돼요.
오름,
이거 키.
응.
어,
페달이야, 씨.
섀도우야, 다 섀도우야, 다 섀도우야.
Read. Read 아닌데? 로그
야, 잠깐만. 이거 섀도우면 오히려 좋아. 야, 식품 하나 둘씩 짤짤이로 뱉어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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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공삼 일구 점 로그.
와우.
와우.
어? 뭐야?
근데, 그런데도 아직 많은걸?
하나 더 있는데? 오케이, 끝.
R
어. Go, 진입.
야, 하나 더 있어. 잠깐만. 몇 번이라, 삼일을? 칠이칠.
칠이칠.
어, 있네.
빨리 진입하자, 빨리 진입.
터미널 네 개 찾아야 돼요.
오케이, 칠이
어.
쉣, 벌써 팔십 초가 지나갔다고?
찾았고, 아. 허리, 키, 공이, 이,
오우씨.
N. 그 차서, 차서, 아, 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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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서.
N, O, R, N.
하나만.
콘 아니야, 콘? C, C O R N?
나 입력하러 간다.
C라고 찍어봐, C. C 찍자, C.
어.
C로 찍자.
백팔, 어, 백팔십오?
야, A부터 Z까지 입력하면 뭔가 하나 걸리겠지. 너가 다 시작이다.
아! 오! 오! 어, 잠깐만!
왜?
H,
어,
왜?
H, H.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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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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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씨! 어!
H.
뭔데, 뭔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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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이야, 본, 혼, 혼? 뿔이래, 뿔.
혼.
왜?
와. 시대.
야, 잠깐만, 저거 설마, 에이, 설마.
와.
야, 설마.
아, 에바지.
설마, 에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건가?
아. 아니야.
그 다음에
끝났어.
잠시만, 잠시만.
어, luck. 또 있어? 해야 될 거?
여기 열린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지, supply on을 해서 켜야지.
됐다.
아, 끝났다.
아, 네, 여기 열렸어. 여기 열렸어.
됐다. 파밍하고 오죠.
아, 맞네.
파밍하자.
자, 우리 쇼핑 시간.
아, 아. 톨도 있어, 안에.
네.
아까랑 비슷한 진행 방식인데 이제 좀 다른 거는 좀 더 길이 길겠네.
깔아주십시오, 샌트리.
이히! 얼려져라!
와우.
이거 소리 바뀌었다고. 이
어?
아, 나!
기기를 끄라는데?
아, 쉣.
저, 막는 건가, 그러면? 잠깐만, 연결 중에 귀 끄지 마십시오. 자는 아, 막아야 되는 건데, 그러면?
잠깐만. 다
아, 이거 빨리 밀어야 되네.
빨리 밀어, 그러면.
약간 한국인 정서에 맞는 스테이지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
뭐 찾는 거예요?
얘 문 있어?
새로운 방 찾아야 돼. 새로운 방 찾아야 돼.
얘 문 있어, 이게. 어, generator 셀 필요해.
셀 필요해?
십 분.
오케이.
셀 필요합니다, 여러분.
셀 몇 개?
몰라요. 어딘가 generator가 있을 거야. 따라갈게, 그냥. 나 어딘지 몰라.
직진.
저거, 저, 저, 저 초록핑 보고 가면 되잖아요.
Generator 아까 보긴 봤어? 저건 탈출구.
아? 아니야. 저 탈출구야. 하이 탈출구야.
그러니까 탈출구잖아요. 근데 그, 그쪽에 그거 있었잖아요.
여기가 이- 익스 아니야?
문 다른 데잖아. 여기, 여기 나와야 돼. 여기 나와야 돼, 일단.
오씨, 게이드. 오, 게이드. 오, 게이드.
왜, 왜?
오, 게이드.
여기 나와서 이 방에, 이 방에 셀 거, 셀 있을 거거든요.
오, 게이드. 이거 진짜 게이드.
Generator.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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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너무 편안해졌어.
확인.
메디. 메디 두 개.
일단 다들 그 문 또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러면?
이게 끝 아니야?
문 여기 같이 있어요.
아니야.
이백오십일, 이백오십이.
백육십. Generator 백육십.
일단 이백오십
여기 툴 하나 더 있어요. 툴 하나 더 있어.
이게 끝이고, 봐봐. 어디 보자.
풀 마인 잠깐만 왜 이렇게 필요해?
이거 그냥 스캔이야. 그냥 스캔이야. 진행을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세 개. 아, 온다 또.
맞고 가자, 이거. 맞고 가자. 이거 푸드식 암호 줄게. 다 털게, 내가.
그러니까 말 먹고 툴 들어 그냥.
들어갈까? 일단 아, 없다. 들어가자. 없다.
오케이.
이쪽에서 오니까 이거 문 닫자, 그냥. 문 다, 닫고.
어,
센트리 깔아놨어요.
오케이. 좀 시간은 좀 벌어주겠지? 최대한 들어가서
문 얼려놨다.
네트워크를 다운로드 해야 돼. 자, 네트워크를 다운로드 해봅시다.
문. 여기 문.
어.
작동 불가.
또야?
백,
작동 불가.
뭐 애들이.
백구십일이, 아니, 잠깐만. 이 저거 네트워크 뭘 저거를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아이, 뭐라.
아, 이거 기다려야 돼. 기다리면 이게 열릴 거야, 그러면.
아, 연결, 연결 중이래, 연결 중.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리 일 분 삼십 초 기다려야 돼.
자, 시간이 연결, 예.
그러면 아까 여기, 여기 대문에서 좀 보자. 여기 대문에서, 대문에서 좀 보자, 여기. 아니야, 뭔가 있겠지. 아! 벌, 벌, 벌크키 있잖아, 벌크키.
그러니까 버그 찾고 안에.
어.
그러니까 아싸리 쭉 버티다가 천천히. 뭔 소리야?
야, 이거 뭐한, 뭐한
뭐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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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help.
알람이. 벌크키 있고.
일단 찾았다.
벌크키 자꾸 빨리 튀자.
갑시다.
튀어.
아, 먹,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올라, 올라, 올라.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피자?
갈겨, 갈겨. 그 앞에만 갈겨, 갈겨. 이거 뭐 답이 안 보이네, 이거.
아!
망치질하자, 망치질하면 눕는다, 이거.
아, 나, 나,
안 될 것 같으면 앞에 문 하나 쓰면 돼.
전쟁인 것 같은데? 가자.
더 있어.
이 찾았어요?
무한웨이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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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웨이브다. 이거 돌아서 나갈까? 돌아서?
그러면은 돌아가, 돌아가.
돌아서.
어.
이거 C라인이 아니야. 이거 이 원이면 가능한 거야.
우후! 뭐야? 왜 또
이 녀석. 얘가, 얘가 아까 그, 그 방 주인.
페리스?
비밀의 방 주인.
쉐이커?
얘가 비밀의 방 주인.
어.
그거 아- 아닌가?
뭐라카마.
오케이.
어?
야, 이번 좀 악질이야. 모르면 모르게 모르고 있으면.
어, 이거는 좀 큰일 날 뻔했긴 했다.
갑자기 마지막에 풀젠으로 섀도우 오는 거는 좀 악질이지.